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동희보감티비입니다. 아, 일 년은 아, 절기로 해서는 이십사 절기로 나누는데, 에, 어저께가 첫 절기인 그 입춘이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입춘날 에, 저녁에 에, 눈이 소복소복 내리더니 오늘 저녁에도 눈이 지금 밖에는 소복소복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절기가 아, 변화할 때마다 아, 사람도 그 절기 변화에 에, 잘 적응해야 아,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우리 몸을 어, 따뜻하게 해주는 예, 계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 이 계피는 어, 후추, 정향과 함께 세계 그 삼 대 향신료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아, 첫째, 계피와 시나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계피와 그 시나몬은 비슷한 그 생김새와는 달리 이 두 식품은 종 자체가 다르다고 합니다. 어, 종의 그 분류를 보면은, 어, 종을 그 기본 단위로 해서 종의 그 아래에는 아종과 변종과 품종 등이 있고, 그 종의 그 상위로는 아, 속, 과, 목, 강, 문, 계 등이 있습니다. 시나몬은 그 계수나무과에 속하고요. 어, 실론계피라고도 하면 아, 동남아시아나 그 스리랑카, 미얀마 등에서 그 자생을 하고요. 맛은 달짝지근하고 향은 계피 향이며 모양은 어, 겹이 여러 겹이 면 카페나 아, 베이커리에서 주로 사용하고, 아, 시나몬은 얇고 그 속까지 말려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 계피는 어, 녹나무과에 속하고 카시아 계피라고 하면 그 중국, 어, 베트남, 인도네시아 등에서 자생을 하고 안쪽 이렇게 비어 있고 한 삼 밀리미터 정도, 이 정도 되고요. 두꺼운 편이면 맛이 강하고 약용과 그 수정과를 만들 때 보통 사용을 합니다. 둘째, 계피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허준의 그 동의보감 목부편에서는 계피는 그 성분이 열이 많고 맛이 달고 매우며 독이 약간 있으면 몸을 그 따뜻하게 하고 혈맥을 잘 통하게 하고 간과 폐의 기를 고르게 하면 약기운을 몸에 잘 퍼지게 하면서도 부작용을 나타내지 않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계피의 그 효능 다섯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
어, 첫째, 에, 갱년기 증상이 좋다고 그래요. 아, 여성들의 그 생리불순이나 생리통 등의 증상을 완화시켜주고, 또한 그 호르몬의 그 촉진을 도와 갱년기 증상이 더 좋고, 특히 남성들의 경우에도 남성 호르몬을 어, 보완시켜주면 아, 허리 아래의 그 냉한 그 증상에 좋다고 합니다. 둘째, 그 혈액순환에 좋다고 그래요. 아, 계피는 열을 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어 수족냉증에도 좋다고 합니다. 아, 셋째, 면역력 강화에도 좋다고 그래요. 계피는 그 강력한 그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, 있어서 어, 몸의 체온을 그 올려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 외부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어, 몸을 지켜주면 질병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. 제 계피는 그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울 만큼 계피의 그 추출물은 혈당 조절을 위한 필수 그 영양제 성분으로 어, 인슐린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폴리페놀 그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세포 내 그 에너지 생성을 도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개선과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. 다섯째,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그렇습니다. 계피는 그 음식 섭취 후에 그 혈당을 조절하고, 아, 콜레스테롤 그 수치를 감소시켜 식욕을 억제하고, 음, 포만감 유지에 탁월하다고, 탁월하다고 알려져 칼로리가 낮고 지방세포의 그 증식을 막아주기 때문에 차로 마시거나, 아, 계피가루를 오 그램 정도 그 음식에 첨가해서 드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계피의 그 부작용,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으므로 하루 삼 그램 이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장기간 또 복용하면 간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열이 있거나 임산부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그래요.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 매주 목요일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